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이라 본가 내려가는 브이로그예요. 나는 나는 갈테야 본가로 내려갈 테야. 음악에 몸을 맡긴 채 지하철을 탔더니 젠장 서울대 입구까지 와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지하철을 탔는데 왜 을지로 상가가 나오죠? 또 지하철 잘못 탔나 싶어서 보니 정상적으로 탄 게 맞았어요. 사 호선 환승하러 가는데 oh my god 계단이네요. 하지만 테토녀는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잠깐만 stop. 테토녀 발언 취소할게요. 계단이 너무 많아요. 끝없는 계단 지옥이었지만 다행히도 지하철이 바로 왔어요. 아일리시 부릅니다. Lucky Girl Syndrome. 그런데 내리자마자 oh my god 계단 again and again and again. 계단으로 힘든 마음 한정선으로 달래고 달래줍니다. 배고파서 버거킹 들렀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타임어택으로 기차를 겨우 탔어요. 야무지게 다 먹고 나서 보니 탭 배터리가 없어요. 또 억까 시작인가 했지만 보조 배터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맨날 똑같은 영상만 봐서 그런지 볼 게 없었어요. 하도 봐서 대사까지 외우겠다. 그래서 도파민으로 절여진 뇌를 잡지로 채워줘요. 모아진이라고 요즘 보는 잡지 앱인데 신규 가입하면 칠십이 시간 구독권도 주니까 저처럼 기차에서 할 거 없다. 그렇다면 잡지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은근 재밌어요. 아니 근데 영어 잡지도 있는데 하나도 못 알아먹겠더라고요. I'm Korean so I can't speak English. 제미나이 소환해야 하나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모아진에서 번역 기능이 있었어요. 아주 nice하네요. 열심히 잡지 읽다 보니 동대구역 도착. 다음 편은 눈수술한 명절 브이로그로 돌아올게요. 그럼 bye.